아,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램리서치입니다. 네, 먼저 기업 개요와 매출 구조, 그리고 주주 구성 및 경영진, 앞으로의 투자 전망과 valuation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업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동사는 식각 기술 선도업체로서 건식 식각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 증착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반도체 팹 공정 장비업체입니다. 어, 전체 더블유에프이 시장에서 식각은 삼십 퍼센트, 증착은 이십이 퍼센트, 노광은 이십일 퍼센트의 순서대로 자리하고 있으며, 동사는 식각과 증착에서 플레이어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회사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인데요. 집적 회로 제조에 사용되는 반도체 처리 장비를 설계, 제조, 판매, 개조 및 서비스하는 회사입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예, 증착에 관련된 알투스, 벡터, 네, 세이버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또 식각에서는 플렉스와 키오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웨이퍼의 엣지 쪽을 클린하는 코로너스 bevel clean 제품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새로 인수하여서 만든 제품 중에 하나인 매트릭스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어, 초정밀 저울로서 식각이나 증착이 됐을 때 웨이퍼의, 어, 그 식각이나 증착의 정도를 알 수, 그 기존의, 어, 빛으로 확인하는 방식으로는 알 수 없어서 그냥 이 무게를 측정해서 이제 정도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램이 설계, 어, 설계하고 있는 이제 반도체 공정들인데요. 증착과 식각 그리고 클린 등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표 제품군들입니다. Reactive ion etch의 키오, 네. 그리고 보통 키오와 플렉스는 conductor와 dielectric etch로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램리서치는 원래 매출 규모 십 위권의 식각만 하는 전문 업체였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인수합병을 통해서 현재 모습을 구축하였습니다. 증착 시장은 이천십일 년도에 노벨러스라는 그 같은 매출 규모 십 위권의 업체를 인수하면서 현재 그 오 위권 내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원래 bevel clean 설비는 국내 업체 참 엔지니어링이 갖고 있었는데 이 또한 램리서치에서 인수하면서 현재의 포트폴리오를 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천십육 년에는 원래 케이엘에이 탱코와 합병을 시도하였었는데 이때 반독점 문제 때문에 반대를 당해서 합병은 무산됐습니다. 사업보고서의 매출 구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적인 이제 반도체 제조 설비를 판매하는 시스템 매출과 그 판매된 설비를 가지고 사후에 발생하는 그 씨에스비지 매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것은 각 매출이, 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고 있는 퍼센테이지를 그래프로 표현해 보았는데요. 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출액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에는, 어, 큰 성장을 못하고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넘어올 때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보였는데, 그 성장과 관계없이 그 각 시스템 매출과 씨에스비지 매출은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시스템 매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식각과 증착 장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매출의 일부분이긴 하지만 세정과 계측 제품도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식각은 지난 이십 년간 꾸준한 설비 개발로 네, 디피티, 큐피티 등의 어, 반도체 미세화를 도와주는 공정들을 개발해 왔었고요. 그리고 또 어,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에 이제 개발되고 본격화되었던 쓰리디 낸드에서도 이제 제품의 고단화를 담당하면서 레-, 회사의 매출이 급격히 커져, 커졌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이제 이 코보스라는 제품도 기존의 이제 미세화에서 더 나은 생산성을 보이기 위해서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미국에 있는 연구소 사진인 것 같은데요. 이, 이 모듈 하나가 이제 챔버라고 불리는 것으로서 이거 하나가 이제 웨이퍼 한 장이 들어가서 식각되고 나오는 그 식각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코보스라는 제품인데요. 코보스라는 제품의 원리가 원래 식각을 챔버 안에서 진행하게 되면 챔버 내부가 계속해서 오염되고 그리고 안에 있는 소모품 파트들도 갈아줘야 되는 시기가 오는데 그것을 줄여주는 어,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소모되는 그 식각 링을 챔버를 오픈하여서 사람이, 어, 챔버 내부를 청소하고 닦는 것이 아니고 기존의 그 내구성을 높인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그 식각 링만 이 로봇과 이제 유아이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교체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사용하면 그 이 챔버가 멈추었다가 다시 재가동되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생산성이 늘어날 것으로 세일즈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각 공정이 다양한데 그 중에서 동사의 주요 매출인 쓰리디 낸드에서 강점을 갖고 있는 파크 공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낸드가 고단 쓰리디로 적층되면서 고단화 할 때 생겨난 공정인데요. 현재 이것의 종횡비, 즉 이 한정된 면적에 쌓는 이 종횡비가 오십 대 일 정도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인간이 만든 건축물 중에 가장 종횡비가 높은 건물인 부르즈 칼리파가 사십 대 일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것보다 훨씬 더 좁은 면적에 높-, 높이 쌓고 있고, 그 두께 또한 이제 인간의 머리카락의 천분의 일 정도로 굉장히 미세한, 미세하면서 깊게 etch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그 이 공정에서 이제 가장 문제가 많이 되는 것들인데요. 네, 이 etch가 되는 이 씨디가 이제 내려가, 내려가면서 가장 위쪽과 아래쪽에 이 면적이 달라지는 이슈도 있고요. 아, 가운데서 이제 etch가 되지 않아야 될 부분이 etch가 되거나 아니면 끝까지 etch가 안 되거나 아니면 마지막쯤에서 이제 트위스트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런 거가 항상 이제 쓰리디 낸드가 지금 육십사 단에서 뭐 구십육 단, 백이십팔 단 넘어갈 때마다 계속해서 걸리는 챌린지이기 때문에 램리서치에서 이 이슈를 항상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최근에 이제 나온 설비 시스템인데요. 기존에는 이제 낸드 설비들은 보통 이제 이식스라고 하는 그 한 기준 설비가 챔버가 여섯 개가 붙는 설비들이 주로 설치가 되었었습니다. 어, 그리고 디램은 이제 세 개 혹은 네 개 정도의 기준 설비가 설치가 되는데요. 왜 낸드의 숫자가 많으냐면 낸드 공정은 어, 실제로 더 높고 깊게 파고, 파고 있기 때문에 공정 시간을 비교하자면 디램에서는 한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짧은 건 일 분 정도에도 공정이 끝나는데 낸드에서는 한 시간 이상씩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웨이퍼가 스물다섯 장짜리 한 lot이 오게 되면 첫 번째 lot이 들어가고 나서 마지막에 들어오는 돌아가는 그 웨이퍼 lot이 거의 막 하루 가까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자 한 기준 설비당 챔버를 많이 달게 되는데요. 근데 이것을 이제 램리서치에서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내서 한 기준 설비당 챔버가 열 개씩 달리게 하는 네, 그런 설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네, 설치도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을 활용하면 이제 기존의 이 원형에서 직선형으로 모양이 바뀌면서 그 팹에 한정되어 있는 내부 공간도 적게 차지하면서 또 기준 설비당 챔버가 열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각 lot이 돌아가는 공정 시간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낸드에서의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증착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지만 네, 증착에서도 현재 쓰리디 낸드에서 유지하고 있는 공정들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박막 증착 이제 벡터라든지 아니면 여기 메탈을 채우는 알투스, 그리고 또 네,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 기존의 공정들을 대체할 수 있는 그 atomic layer deposition 기술도 꾸준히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유브이 시대에 맞춰서 기존에 갖고 있던 증착 기술을 이용해서 네, 현재는 이제 도쿄 일렉트론이 그 wet resist 시장의 구십칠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독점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것을 대체하려고 네, 건식 dry resist, 아, 건식 dry resist 기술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램에서 개발 중인 atomic layer deposition 설비 설명인데요. etch와 마찬가지로 이제 미세화되면서 증착에 더 정밀도가 높아져야 하기 때문에 기존의 씨브이디나 피씨브이디 방식보다 에이엘디 방식으로 전환되는 공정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유브이에서 기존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또 새로운 제품 매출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 연구개발 결과인데요. 네, 기존에는 이제 deposition만 하고 이 공정들은 네, 경쟁사인 펠에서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etch를 하게 되고요. 근데 이제 증착 기술을 사용해서 이 wet deposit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용액을 뿌린 다음에 웨이퍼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균형을 맞춘 뒤에 그 다음에 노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증착 방식으로 웨이퍼에 증착한 뒤에 노광하고 다시 또 램 설비를 이용하, 이용해서 네, 추가적인 매출 아이템을 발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 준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램 설비를 통 기존에는 여기에 도쿄 일렉트론의 설비가 앞뒤로 붙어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램 설비를 통해서 네, resist가 depo되고 그 다음 노광된 후에 다시 네, 램 설비를 사용하는 아이템을 증착 부문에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씨에스비지, 네, customer service business인데요.
설비를 그 판매하고 난 뒤에 유지, 보수, 소모품 및 부품 판매, 설비 노후화로 인한 업그레이드, 그리고 또 어, 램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중고 제품을 수리하여서 기존의 설비 판매 매출 이외에도 꾸준한 사후 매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전체 매출에서 삼십 퍼센트 중반대를 담당하고 있어서 이것 또한 무시하지 못하는 사업입니다. 네, 이제 부품, 이거 서비스, 그리고 설비 업그레이드, 그리고 중고 제품입니다. 그래서 씨에스비지 사업부의 그 내부적인 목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체 성장률을 사십 퍼센트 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네, 이 또한 그 설치되어 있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설비들이 노후화가 진행되면서 신규로 설치되는 설비와 기존의 노후화된 설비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씨에스비지 쪽의 매출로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각 그 챔버가 예전 설비에 비해서 좀 복잡해지고 부품도 많아지면서 씨에스비지 쪽의 각 챔버당의 매출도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그것을 일 배로 보면 이천십구 년은 일 점 오 배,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 점 칠 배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 세그먼트와 지역별 매출 비중인데요. 램리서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낸드 플래시 쪽의 매출이 가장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엔브이엠은 이제 비휘발성 메모리인데요. 전체 매출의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낸드 플래시, 즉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하크 공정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디램은 십 퍼센트, 그리고 파운드리 쪽은 삼십오 퍼센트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로는 중국이 삼십칠 퍼센트, 한국이 삼십 퍼센트, 대만이 십삼 퍼센트 정도로 네, 아시아권의 주요 팹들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램리서치도 매출이 아시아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보셨다시피 메모리향 매출이 오십구 퍼센트나 됩니다. 그래서 메모리 가격 둔화로 메모리 제조업체 투자 둔화 시에는 매출 둔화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메모리 반도체 피크 아웃이었던 이천십구 년쯤에는 예정되었던 설비 투자가 진행되지 않아서 매출도 감소하고 네, 주가도 하락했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체 매출에서 중국이 삼십칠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미중 관계에 따라서 동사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주 구성 및 경영진입니다. 램리서치는, 어, 개인 대주주는 이제 없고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다 자산운용사에서 네. 저도 이런 이 구조를 처음 봐서 이게 좋은, 좋은, 좋은 건지 궁금하긴 합니다. 네. 어, 그리고 또 현재 경영진은 오랫동안 회사에서 일하면서 회사의 발전과 함께 나아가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티모시 아처라는 분이 현재 씨이오인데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 현재 씨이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팔 년에 온 것이 아니고 이천십이 년에 합병됐던 노벨레스, 노벨러스 때부터 청, 네, 거의 십팔 년간 이상 이제 램리서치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분이 그 엔지니어 출신이어서 그 회사의 어, 발전 방향 같은 것들을 잘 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임원진 중에도, 어, 일 퍼센트 이상을 소유하고 있는 개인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투자 전망입니다. 역사적으로 이제 wafer fab equipment, 네, 더블유에프이 시장은 삼 년 정도 사이클로 움직였었는데요. 이것은 램리서치에서 제공해 주었던 웨이퍼 사이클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또 에스이엠아이에서 예상하고 있는 그 더블유에프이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렇게 큰 폭으로 성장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점차 둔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램리서치 매출 또한 비슷한 추이를 보일 것으로, 어, 저는 보고 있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럼에도 불구하고 각 반도체 제조업체들이 이천이십 년대 말까지 네, 대폭 투자가 예정돼 있어서 지금 각 회사들이 계획하고 있는 팹들이 다 준공, 준공되고 그 이후에는 설비 투자가 증가하는 시기에 다시 한번 램리서치 매출이 점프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전체 반도체 장비 시장의 전망인데요. 이 그래프에서 램리서치의 좀 아쉬운 점은 어, 전체 설비에서 차지하는, 어, 비중을 살펴보면 파운드리와 로직이 가장 넓, 가장 큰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램리서치가 가지고 있는 제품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 특성상 낸드와, 낸드가 주력이고, 네, 그 이후에는 디램이기 때문에 파운드리 쪽에서 이제 경쟁사인, 어, 공정의 경쟁사라기보다 반도체 장비 업체로서의 경쟁사인 에이에스엠엘 등의 업체에 비해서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네, 램리서치가 다른 업체에 비해서 그렇게 프리미엄을 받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 분기에 세계 반도체 장비 시장이 이십구조 원이었고 역대 최대 신기록이었다고 합니다. 네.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에 예정되어 있는 이제 각 주요 반도체 제조업체들의 투자 내역인데요. 티에스엠씨는 십이, 십이 billion에서 삼십오 billion, 네, 인텔도 유럽과 미국에 걸쳐서 사십 billion, 네, 삼성전자도 미국에 지금 파운드리 공장을 십, 네, 십칠 billion 정도 네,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 인텔 씨이오가 바뀌면서 이제 제조 쪽에 다시 투자, 대규모 투자를 하, 할 것으로 예, 뭐 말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대 말까지 반도체 시장, 차량용 반도체 시장도 두 배 성장하고 십 조를 투자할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티에스엠씨 또한 칠 나노 공장을 여섯 곳을 세울 것이라고 합니다. 이 두 업체 다 이제 메모리 쪽은 아니기 때문에 램리서치에 정말 좋은 호재는 아니지만 이 파운드리에도 이제 램리서치의 설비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네, 램리서치가 이제 에이에스엠엘 등보다 프리미엄을 받지 못하고 있는 이유 중에 저는 이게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에이에스엠엘을 예로 들면 그 아까 말씀드렸던 전체 반도체 장비 시장 중에 이십 퍼센트를 노광인데 그 노광을 거의 에이에스엠엘이 독점을 하고 있게 됩니다. 또 예전에는 그 디유, 디유브이, 즉 그 이유브이 전 디유브이 때는 캐논에서도 이제 반도체 장비 부문이 있는데 그 업체 것도 이제 에이에스엠엘 거를 쓰면서 간간히 하나씩 쓰거나 이런 경우가 있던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유브이 시장으로 가면서 게임 참여자가 없고 에이에스엠엘 혼자 뛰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엣지는 램 이외에도 어플라이드 그리고 텔 등도 있고 그 메인 업체 이외에도 계속해서 하위단, 즉 그 하크 공정 이외에 또, 어, 미세화가 필요하지 않은 공정들에서는 계속해서 후발주자들의 도전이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제 지난 삼 년간 각 제조사들의 이제 점유율인데요.
특징적으로 보이는 것은 이전까지는 이제 이 메인 다섯 개 업체 이외에 other 기타 업체들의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정도였는데 이천이십 년 들어서 이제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꼭 엣지 쪽만 점령당한 것이 아니라 다른 증착이라든지 네, 많은 부분에서 지금 후발 업체들이 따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익숙한 국내에서도 이제 식각 장비 업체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없지만 삼성에서도 이제 세메스를 활용하여서 램리서치의 설비에 거의 준하는 그 낮은 공정 레벨이지만 비슷한 설비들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에이피티씨인데 하이닉스 쪽에서도 이제 세메스 같은 존재를 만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피에스케이랑 특허 소송이 붙었었는데요. 그 설비가 그 메인 엣지 공정은 아니고 bevel clean 설비인데 그, 그것도 이제 기존의 피에스케이가 사-, 어, 주로 만들던 스트립과 굉장히 유사한 공정이어서 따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메인은 아니지만 조금씩 잠식당하고 있는 것이 우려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그래서 이제 valuation을 해보았는데요. 저는 이제 반도체 장비 시장의 평균 사이클은 삼 년 정도의 매출을 예측해 보았고요. 그리고 또 기존의 아이알 자료에서 램리서치의 내부 전망치를 고려해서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는 매출 연평균 팔 퍼센트 성장과 영업이익 이십팔 퍼센트를 기준으로 valuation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valuation을 해본 결과 제가 생각하는 upside는 이제 사 점 오 퍼센트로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차후에, 어, 주가 하락이 발생하거나 이제 각 그 제조사들의 팹 준공이 완료되어서 설비 매출 증대가 예측될 때는 투자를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램리서치의 그 피이알 밴드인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이천십구 년에 그 메모리 호황이 끝나면서 매출이 감소한, 감소한 뒤 이제 multiple이 굉장히 낮은 수준까지 떨어졌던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가 왔을 때 이제 램리서치가 다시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생각한다면 이런 식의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피이 ratio는 이십 이상으로 이 피이알로 봤을 때도 매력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는 리스크인데요. 이, 이 리스크가 이 램리서치의 리스크 전체로 설명해 주신 것을 첨부해 봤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이제 전반적인 세계 경제 상황과 어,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이제 예측하기가 어렵고 경치, 경제적 그리고 정치적 비즈니스 상황은 저희 램의 고객, 즉 반도체 제조업체 그리고 어, 램 공급업체 등에도 이제 항상 큰 영향을 미쳤었습니다. 각 그 반도체 제조업체들의 이제 설비 투자들이나 그 앞으로의 반도체 수요 전망 등이 변경되면 램리서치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감소하고, 네, 이 수요가 감소하면 채권에 대한 준비금도 증가하고, 아무래도 어, 고객이 일반 그 플랫폼 비즈니스 업체들처럼 계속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반도체 제조, 제조업체들이 공장을 새로 만들 때에만 이 램리서치의 매출이 크게 증대되기 때문에 각 때때로 이제 매출이 어, 많이 줄어드는 시기가 어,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램리서치의 단점 중에 하나는 계속해서 엣지나 증착에서 경쟁사들과 기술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앤디 비용을 줄이지 못, 알앤디 비용이 높다는 것이 이제 기술적인 해자를 어, 어, 만들 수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계속해서 많은 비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출의 십 퍼센트 이상을 항상 알앤디 비용으로 쓰고 있는데요. 매출이 줄어들었던 이천십구 년에도 이제 알앤디 비용을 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나와 있다시피 이 현재 기술을 유지하지 못하면 바로바로 공정을 빼앗기고, 그 공정 하나를 빼앗기게 되면 그 차후에 예정되어 있는 투자들, 투자 설비들도 빼앗기기 때문에 계속해서 비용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지인한테 최근에 들었던 경우에도 평택 그 최신 팹에서 램이 그 경쟁사의 공정을 빼앗아서 신제품을 팹에 설치를 하였는데 그 테스트할 때랑 다른 결과가 갑자기 나오게 돼서 삼성에서 이제 경쟁사의 제품을 추가로 긴급 구매해서 이 주 만에 설치를 완료해달라.
그렇게 이 주 만에도 경쟁사의 제품을 바로 구매할 수 있을 정도로 기술적인 해자가 에이에스엠엘만큼 깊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리스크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